짝수는 디자인, 홀수는 성능이라고? 이거 나만 몰랐어? 안녕하세요. 인터넷 끝판왕입니다. 매년 출시되는 아이폰 새 모델이 나올 시기가 되면 이번엔 뭐가 바뀌었지? 하고 기대하게 되죠. 그런데 아이폰이 짝수 라인에 출시됐는지 홀수 라인에 출시됐는지에 따라서 느낌이 꽤 다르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그동안 아이폰 유저들 사이에서도 말이 나왔던 짝수 라인, 홀수 라인 비교! 재미삼아 한번 정리해볼게요. 아이폰은 매년 새로운 모델이 나오지만 자세히 보면 흥미로운 패턴이 숨어 있는데요. 그동안 소비자 반응을 보면 디자인이 바뀌거나 새로운 기능이 눈에 띄었던 건 주로 짝수 모델, 반면 기존 기능이 다듬어져서 안정감을 준 건 주로 홀수 모델이었죠. 즉 짝수 모델은 변화와 도전, 홀수 모델은 다듬어진 완성형이라는 인상을 주곤 했습니다. 예시를 한번 봐볼까요? 짝수 라인의 아이폰 십이는 플랫 엣지 라인이 적용이 돼서 이전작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을 선사했고요. 아이폰 십사는 프로 모델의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처음으로 등장하면서 화면 상단의 구조 자체가 바뀌었는데요. 이때부터 인덕션 카메라라는 놀림이 시작이 됐었죠. 반면 홀수 라인은 어떨까요? 아이폰 십일은 출시됐을 때 엑스알의 단점을 보완해서 안정감 있는 모델로 평가가 됐고요. 아이폰 십삼은 카메라의 성능과 배터리가 개선되며 십이 라인보다 한층 높은 성능을 보여줬죠. 이런 흐름을 살펴봤을 때 짝수 모델은 새로운 시도와 변화, 홀수 모델은 그 변화들을 다듬어서 안정성과 완성도를 높인 모델로 볼 수 있는데요. 결국 짝수는 혁신, 홀수는 완성이라는 패턴이 이어져 온 셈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새로운 디자인과 기술을 빠르게 이용해보고 싶은 얼리 어답터? 아니면 검증된 기능과 안정성을 중요시하는 pragmatist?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어디까지 참고사항이니까요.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원하는 제품을 고르는 겁니다. 개인 성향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정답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아이폰 십칠 라인 출시가 예정돼 있죠? 이미 여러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확실하게 정리가 됐을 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또 신제품이 출시되면 전작 모델의 지원금은 대폭 늘어나게 되는데요. 작년에 출시된 아이폰 십육 라인 눈여겨보시고 계셨다면 일오오오 삼오육오 인터넷 끝판왕으로 연락주세요. 통신 전문 상담사가 합리적인 소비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릴게요. 그럼 이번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유용한 정보 가지고 올게요. 안녕!
국내 최대 현금 사은품, 타사보다 지원금 적으면 백이십 퍼센트 보상, 당일 개통, 전액 현금, 당일 지급, 타사 비교 관용.